아이, 그럼 모르잖아.
잘한다.
이게 뭐야? 17.
오!
17번.
당첨이야 저거는 어떻게?
누구?
17번. 네, 당첨.
없어? 오!
선생님 저 앞에
앞에 나가 계시래.
대가리 받고 있어야 돼요.
뽑을 때마다 발표하는구나.
예?
뽑을 때마다.
네.
6개 뽑아.
6개를 뽑아야 돼.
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신고.
회장님.
나도 내 거 뽑아도 된다 이렇게
그걸 왜 나를 30번을?
세 개.
아, 진짜입니다, 진짜.
이야.
아, 아깝다.
진짜 아깝다. 한 끗 차이. 25번.
오! 누구야, 누구? 오!
아까 오리가 행운의 오리였나 보다.
아, 그런데.
와, 둘 사였어. 와.
그죠? 아, 뒤집어 보면 25니까 오리네.
죄송합니다. 앞에.
다음. 진짜 오리네.
이게 참 주는 때마다 쫄깃쫄깃하죠.
오리고기가 맛도 괜찮아.
계산.
22번.
22번.
둘둘.
22번. 22번. 어!
와!
작년에도 그러시지 않았나?
네, 몇 번 타셨어요. 몇 번 당첨은 타셨어요. 회장님이.
그러니까 작년에 재작년에도 해갖고 제가 안 되고 회장님이 되셔.
야, 우리 들켰다 한숨.
회장 앞에 서 계셔야 될 것 같아. 진짜 나가시네.
회장님 힘드시니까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.
공을 얼마나 넣은 거야?
5번.
5번. 5번. 5번.
여기
아까
다시 할까요?
7번.
오.
아, 이쪽으로 더 나오네.
마지막입니다.
저요?
마지막.
저?
예.
18번.
18입니다. 18.
18번.
어. 축하드립니다.
하나 양보하시고 또 받으시네.
이거 일자 아닌 거 아니야?
감사합니다. 축하해요. 돈 많이 따네.
아, 돈도 많이 땄습니까?
아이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 감사합니다.
18번이 두 개인데?
예, 예, 나는 이거를 그 삼호개발 직원들한테 증정하겠어.
네.
아, 감사합니다.
야.
이거는 자, 고생한다고 자네한테 그 와이프한테 전달해주세요.
아, 이거 노래도 하셔야 되는데.
아, 이거
회장님, 그 가시는 김에 노래도 한번 또.
난 장가 못해.
저는 이거 한 번 더 하시죠.
네?
한 번 더 뽑자고.
한번 예.
네, 이거를.
아, 사장님 걸로.
네.
자, 번호 안 버리셨죠?
번호 버리지 마세요. 한 번 더.
이 대표님이 뽑아서 이거 주신답니다.
제 거. 한 번 더.
제 거 14번.
저 14번이에요? 만져보고. <laughs> 자.
24번, 24번.
또 이거 또 왔어. <laughs> 이거 뭐야?
다시
다시 해? 다시 이름.
회장님이 아까 주셔가지고.
자.
26번, 26번.
아니야, 16번이야.
26번.
26번.
부회장.
나 주는 거야?
예, 예.
근데 말이야, 그리고 회장님이 내시고 그다음에 또 누가 냈어? 이장근 사장이 내고 나도 낼 것 같지?
들어와, 들어와.
내가 다른 용도가 좀 있어. 그다음에 정말 오늘 우리 저 아름다운 모습을 좀 봤습니다. 특히 저 이장근 사장 그 오리 아주 희한하네.
예, 이거 두 개 다
오리상 받더니 또 이번에 오리상 받더니 또 행운상까지. 이거 행운상은 줘야 될 거 아니야. 행운상인데 행운을 버리면
회장님 주신 건데.
아, 이거 회장님 거야?
아니요, 회장님 주신 건데 반납하셔가지고 제가 예.
아, 회장님도 받아. 그럼 이건 뭐야? 이건 누구 거야?
저 이영렬 대표 건데 예, 양보를 하고 한 번 더 뽑아서 부회장님 드린 겁니다.
근데 저 내가 26번이고 저기 25번 내 거 뽑아갔으니까. <laughs>